자, 이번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 단원 진행해 볼 건데요. 이제 C로 넘어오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 여기서부터 시작할 텐데 여러분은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부분을 같이 써주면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첫 번째 대기와 해수의 순환 이렇게 되어 있고 대기 대순환이라고 되어 있지, 한번 변해주시고요. 대기 대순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크고 작은 여러 규모의 대기 순환 중에 지구 전체 규모로 일어나는 순환을 대기 대순환이라고 하고, 발생 원인 여기가 중요하거든요. 발생 원인 별표해 주시고요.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과 지구의 자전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이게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이라고 하는 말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여기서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할 건데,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구는 구형이기 때문에 저위도 지역이 고위도 지역보다 단위 면적당 태양 복사 에너지를 더 많이 받는다. 그래프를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이렇게 만나는 지점, 여기가 지구 복사 에너지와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같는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어, 위도별 에너지 삼십오 도서부터 여기 삼십 번 칠 도까지는 저위도가 에너지, 에, 태양 복사 에너지가 지구 복사 에너지 양보다 많아요. 저위도 현상인데 에너지가 과잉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십구 도부터 여기 삼십팔 도 이상까지는 이제 에너지가 부족, 고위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에너지는 에너지가 과잉인 저위도에서 에너지가 부족한 고위도로 이동한다는 걸 알면 되고, 그래서 저위도 여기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저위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흡수량이 지구 복사 에너지 방출량보다 많기 때문에 에너지가 과잉 상태다. 그 다음에 고위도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흡수량이 지구 복사 에너지의 흡수량보다 방출량보다 작기 때문에 에너지가 부족한 상태로서 저위도에 있는 에너지가 고위도에 있는 에너지로 이동한다는 것이죠. 요 키워드 잡고 가시면 되는 거고, 위도별 에너지 불균형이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지구과학 이에서도 배우는 내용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발생 과정 보도록 할 텐데, 적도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여 고위도로 이동하고 극의 찬 공기는 하강하여 저위도로 이동하여 순환하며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적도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여 고위도로 이동, 이렇게 끊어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극의 찬 공기는 하강하여 저위도로 이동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외울 거야. 적도의 적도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여 고위도로 이동. 저, 따, 상, 고. 저따, 상고, 저따, 상고. 그 다음에 극, 하, 아니, 극찬하죠. 극찬하죠.
되죠? 다시 한 번 더. 저, 따, 공, 저딴 상고, 저따 상고, 그 다음에 극찬 하저. 적도의 따뜻한 공기는 상승하여 고위도, 극에 찬 공기는 하강하여 저위도. 됐죠? 순환한다라는 키워드 잡아주시고요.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아 세 개의 순환 세포를 형성하는데, 여기서 세포는 우리 몸속에 있는 그 세포가 아니라요. 이렇게 순환하는 그 주기를 형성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기라고 써놓을게요. 그래서 여기 모형 보시면은 지금 크게 세 개의 아까 순환 세포, 순환 주기로 나뉘어진다고 했었지? 중요합니다. 예, 강조하도록 할게요. 헤들리 순환, 적도에서 위도 삼십 도, 페레 순환, 위도 삼십 도에서 육십 도, 극순환 위도 육십 도에서 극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적도에서 상승한 공기가 이동하여 위도 삼십 도에서 하강하는 것으로 지상에서 무슨 바람, 무역풍이 분다. 페레순환은 위도 삼십 도에서 하강한 공기가 고위도로 이동하여 극에서 저위도로 상승하는 찬 공기가 위도 육십 도에서 만나서 무슨 바람, 편서풍. 극순환은 극에서 하강한 공기가 저위도로 이동하여 위도 육십 도에서 상승한다. 지상에서 무슨 바람, 극동풍. 헤들리는 무역풍, 페레순환은 편서풍, 극순환은 극동풍. 극극 외워주시고요. 페페, 피읍, 피읍 외워주시고요. 헤들리는 무역풍. 됐죠? 극극, 피읍, 피읍, 헤들리는 무역풍. 됐죠? 그래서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운반한다. 그래서 에너지 불균형을 해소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이렇게 이동시킨다고. 저위도는 에너지가 무슨 상태였어? 과잉 상태였고, 고위도는 에너지가 부족 상태였잖아. 아이고. 고위도는 에너지가 부족 상태였잖아. 에너지가 많은 곳에서 에너지가 적은 곳으로 유입시키면은, 유출시키면은 에너지 불균형 해소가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대기 대순환에 따른 기후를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적도 부근과 위도 삼십 도, 위도 육십 도 이렇게 쪼개어서 보도록 할 텐데, 어, 우선 적도 부근에는요, 상승 기류가 발달합니다. 상승 기류가 발달해서요, 저압대가 형성되어서요, 저압대가 형성되어서 습한 기후가 생기게 되고요. 열대 우림이 형성이 돼서 인도네시아 밀림 <clears throat> 등이 있습니다. 자, 위도 삼십 도에는 하강 기류가 발달해서요, 고압대가 형성이 되어서 건조한 기후가 형성이 되어 있죠. 사막이 많이 분포하게 될 거야. 열대우림 형성되고 사막이 많이 분포한다. 자, 그 다음에 위도 육십 도에서는 이제 저압대가 형성이 되는데, 저압대가 형성이 된다. 체크하시고요. 그래서 상승 기류가 발달해서 저압대가 형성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수의 표층순환 가도록 할 텐데요. 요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해를 조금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따르고요. 그래서 가보도록 할게요. 표층 해류의 순환을 표층순환이라고 할 텐데 발생 원인은 지속적으로 부는 바람이고 지, 어, 정확한 원인은 대기대 순환이에요. 대기대 순환의 바람에 의해 동서방향의 표층 해류가 발생해서 흐르던 표층 해류가 대륙에 막히면 남북 방향으로 흘러 표층순환을 형성하는데, 어, 우선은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는 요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 선생님이 강조한 부분인데요. 우선 내용을 들어가 보고 다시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 자, 우선 무역풍대 이렇게 되어 있지. 무역풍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동에서 서쪽, 동쪽에서 서쪽으로 해류가 흐를 때 그걸 우리가 무역풍이라고 부르도록 할 거고, 북적도와 남적도의 해류가 이에 속한다. 그 다음에 서쪽에서 동쪽으로 해류가 흐르는 건 우리가 많이 익숙하지. 편서풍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 바람이고, 북태평양, 북대서양, 남극순환 해류 전부 다 편서풍이 포함됩니다. 근데 난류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해수의 흐름이라고 했었어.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는 해류로서 쿠로시오 해류, 멕시코만류 해류 이렇게 되어 있지. 그 다음에 한류라고 하는 것은 차갑게 흐르는 해류로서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흐르는 바다의 흐름, 해류로서 캘리포니아 해류, 카나리아 해류 등이 있다. 그래서 어쨌든 해수의 순환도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고위도로 운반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에너지의 불균형을 해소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위도에 남는 에너지를 어디로? 고위도로 운반함으로써 어, 저위도는 에너지가 과잉이었고 고위도는 에너지가 부족이었던 이런 격차가 너무나 심했단 말이야. 이런 에너지의 불균형을 해소하는 역할을 누가 한다? 아까 진행했었던 대기 대순환과 이번에 배우는 해수의 표층순환, 이 두 가지의 역할로 에너지의 불균형을 해소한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죠. 되죠? 되니? 자, 그래서 이제 여기 그림을 조금 보도록 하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얘들아 이게 무슨 방향이야? 뱅뱅 도는 이 방향이 시계 방향이야. 그래서 지금 해류가 시계 방향으로 순환을 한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북적도 해류, 쿠로시오 해류, 북태평양 해류, 캘리포니아 해류, 북쿠 북해, 북쿠 북해, 북쿠 북해, 북쿠 북해 이해됐니? 그래서 요 해류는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북적도는 난류, 쿠로시오 난류, 북태평양 해류 난류, 캘리포니아 해류는 한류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니? 되니? 자, 그래서 여기 세 번째 아열대 순환이라고 하는 게 나왔는데, 이 아열대 순환이라는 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서 별표 치도록 하겠고요. 아열대 순환은 이제 무역풍과 편서풍에 의해서, 무역풍은 뭐라고? 동에서 서로 부는 바람이라고. 동에서 서로. 편서풍은 뭐라고? 서에서 동으로 부는 바람인데요.
이거에 의해 발생한 해수의 순환으로 모래 기준으로 적도를 기준으로 순환 방향이 대칭을 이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북태평양, 북대서양, 남태평양 이렇게 꺾쇠가로 해주시고요. 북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었지? 중요하다고 했었지. 강조할게요. 북, 후, 북, 해. 그래서 무슨 방향? 시계 방향. 그 다음에 북대서양 이것도 좀 기억해주면 되는데 북적도 해류, 멕시코 만류 해류, 북대서양 해류, 카나리아 해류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인데 <clears throat> 북맥 북하, 북맥 북하, 북맥 북하, 북맥 북하. 자, 그 다음에 남태평양은 남적도 해류, 동오스테리, 동오스트레일리아 해류, 남극순환 해류, 페루 해류. 그래서 이거는 시계 반대 방향이다. 얘가 시계 반대 방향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남동 남패, 남동 남패. 자, 다시 한번 더 외워보도록 할게요. 북후 북해, 북맥 북하, 남동 남패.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따라와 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사막화 엘니뇨라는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어려우니까 여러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사막화라고 하는 거는 조금 우리가 익숙하잖아. 사막 주변 지역의 토지가 황폐해져 사막이 점차 넓어지는 현상을 사막화라고 한다. 형광펜 해주시고요. 발생 원인은 자연적 원인과 인위적 원인이 있을 텐데, 우선 자연적 원인은 대기 대순환의 변화로서 증발량이 증가하고 강수량이 감소할 때 사막화가 생기게 되고, 인위적 원인으로는 과잉 경작, 과잉 방무, 무분별한 산림 벌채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부분 필기해 주시고요. 되니? 그래서 사막 지역에는 주로 고압대가 형성되는 위도 삼십 도 부근에 분포하고 하강 기류가 발달하여 강수량이 적고 증발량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막화 지역은 사막이 되어가는 지역으로서 사막 주변에 분포하고 건조 지역이 확대되면서 넓어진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되니? 되니? 자, 그래서 사막화의 피해로서는 작물 수확량 감소로 인한 식량 부족, 황사 발생 빈도 증가, 생태계 파괴 등이 있겠고, 대책은 뭐 숲의 면적 이런 건 그냥 여러분 당연한 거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 사막화의 원인과 영향의 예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프리카 사막화 사하라 사막 남쪽에 사해 지역은 사해 지역이라는 곳이 있는데 통사 시간에 배웁니다. 초원을 개간하여 토양이 황폐해지면서 사막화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식량 부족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냥 간단하게 밑줄 쳐주시고요. 고비 사막 주변의 사막화로 우리나라의 황사가 자주 발생한다. 어느 때에 자주 발생한다? 봄에 자주 발생한다. 이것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매우 매우 조금 어려운 제일 중요한 내용이 나왔는데 바로 엘니뇨와 라니냐라는 내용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별표 세 개 쳐주시고요. 자, 우선은 적도 부근 동태평양 해역의 표층 수온이 평년보다, 평상시보다 높은 상태가 지속되는 현상을 엘니뇨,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엘니뇨, 낮은 상태가 지속되면 라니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기 대순환의 변화로 표층수, 표층해수의 흐름이 영향을 받아 발생한다. 기권과 수권의 상호작용이다. 사 단원 때 배웠다. 그래서 엘니뇨를 라니냐보다 더 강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엘니뇨를 조금 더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평상시 색깔을 조금 바꿔볼까? 자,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평상시, 자, 그리고 엘니뇨 발생시, 라니냐 발생시 이렇게 되어 있지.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우선 평상시부터 조금 보도록 할게요. 화면을 조금 확대할게요. 자, 평상시에서는 여기가 지금 어, 여기가 지금 서고 여기가 지금 동쪽인데 어, 일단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보는 무역풍이 진행이 된다고 해. 평상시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보는 무역풍. 그리고 여기가 따뜻한 해수고 여기가 차가운 해수 이렇게 되어 있지. 표층 해수는 이렇게 이동한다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적도 부근의 따뜻한 해수가 이제 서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여기가 저기압이 되는 거고요. 동쪽이 고기압이 되는 겁니다. 저기압이 되면은요, 요렇게 상승해서요, 구름이 만들어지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이게 바로 평상시의 모습이라는 거야. 밑에 정리할게요. 무역풍의 영향으로, 무역풍의 영향으로 적도 부근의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이동합니다. 동쪽에서라는 말을 추가할게요. 자, 그래서 심층의 찬 해수가 표면으로 많이 올라와요. 서쪽의 해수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이동한다고 많이 올라가죠. 표층 수온은 낮아지게 될 거야. 하강기류가 형성되어서 맑고 건조합니다. 영양분이 풍부한, 네, 여기는 그냥 읽어보시면 되겠고, 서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표층 수온이 높아집니다. 공기가 가열되어 구름이 형성되게 됩니다. 상승기류가 형성되어. 근데 이게 평상시였는데 엘니뇨를 보도록 하자고. 엘니뇨도 마찬가지로 서쪽 동쪽 체크해 주시고요. 당연히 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보는데 엘니뇨는 무역풍이 약화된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역풍이 약화될 거야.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물이 유입되는 그 바람이 약해진다고 조금 덜 유입되겠지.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자. 평상시보다 약화되어 적도 부근의 따뜻한 해수가 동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서쪽으로 이동해야 되는 게 갑자기 동쪽으로 이동한다고. 왜? 바람이 적게 불기 때문에 얘가 더 강한 거야. 해수가 더 강한다고. 이해됐니? 되니? 평상시보다 표층 수온이 높아지게 되는 동태평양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는 거야. 서태평양은 어떻게 됐어? 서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높아지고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낮아졌다고 했지. 근데 엘니뇨 같은 경우에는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높아지게 되는 거야. 평상시보다 반대가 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승기류가 형성되고 강수량이 증가하여 홍수가 발생한다. 전혀 어렵지가 않은 부분이야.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네, 됐고요. 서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표층 수온이 낮아짐으로써 하강기류가 형성됨으로써 가뭄과 산불이 발생한다. 이해하시면 되는 거다. 따라오면 되는 거다. 집중해라. 자, 그래서 서태평양에는 고기압, 동태평양에는 저기압 이렇게 되어 있죠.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는 아, 자, 평상시와 완전히 반대가 되는 부분이구나 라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라니냐는 어떻게 되는지 라니냐 보도록 할게요. 라니냐도 마찬가지로 서쪽과 동쪽 체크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무역풍이 엄청나게 강해지는 부분입니다. 평상시보다 더 무역풍이 많이 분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더 동쪽에서 서쪽으로 많이 물이 이렇게 올라가지는 거야. 이걸 우리가 용승현상이라고 했었는데 용승현상이 더욱더 극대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강화되어서 더욱더 강하게 이동함으로써 동태평양 같은 경우에는 표층 수온이 더욱더 낮아지겠고요. 하강 기류가 더 강해져 강수량이 감소하고 날씨가 되겠죠. 서태평양은 표층 수온이 아이고 더 높아진다. 그래서 상승 기류가 더 강해져서 강수량이 증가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평상시와는 똑같은 모습인데 조금 더, 조금 더 평상시에 있었던 현상들이 더 강해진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기압에서 이렇게 서쪽에서 저기압이 되면서 구름이 만들어지고, 여기는 동태평양이 상승기류, 서기압이 하강기류 하면서 동태평양이 하강, 네, 구름이 형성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화살표 뻗어주시고요. 여기에서는 어떻게 된다? 더 강해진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네, 심해에 찬 해수는 어, 무역풍 영향으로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이동하면 채우기 위해 심층에 찬 해수가 올라와 동태평양의 좋은 어장을 형성한다. 이거는 그냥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암기꽃 되어 있죠? 위도별 지상에서 부는 바람과 순환 이렇게 되어 있지. 극극극, 극지역, 극동풍, 극순환. 피읍피읍, 중편폐, 중위도 지역에서 편서풍, 폐뢰순환. 외우는 거야. 저무는 해. 저위도 지역 무역풍는 헤들리 순환. 그래서 뭐라고? 극극극, 중편폐, 저무는 해. 지금 이 시간에 외워두자.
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이번 시간에 배운 대기와 해수의 순환부터 사막화, 그리고 엘니뇨와 라니냐까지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 여러분 꼼꼼하게 복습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전 문제풀이로 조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문제 먼저 풀어주시고요. 이번 시간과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복습해서 어, 완벽한 상태로 다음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